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매일신문 뉴스입니다. 김부겸 전 국회의원이 대구시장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예비 후보 등록과 함께 본격적인 선거 운동에 돌입했습니다. 민주당 김부겸 전 의원은 이십사일 오전 대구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예비 후보 등록을 하고 충혼탑을 참배했습니다. 김부겸 전 의원은 이어 이날 오후 서문시장에서 대구시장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열고 최초의 야당 대구시장이 돼 상생의 정치를 완성하고 산업화 세력과 민주화 세력의 화해를 이뤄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높은 사람 한마디면 고개 푹 숙이고 수첩에 받아 적기만 하는 이런 못난 그런 대구가 되고 말았습니까? 이번에 갈아주십시오.
이와 함께 대구가 주변 도시들과 더불어 발전할 전략을 수립해 고부가가치형 서비스 경제를 경제적 주기능으로 삼아야 한다며 대구 발전 전략을 재설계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구미시는 오늘부터 무선충전 전기버스를 시내버스로 정식 운행합니다. 구미시는 지난해 칠월부터 시범 운행한 바 있는 무선충전 전기버스에 대해 지난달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으로부터 상용화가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구미시는 무선충전 전기버스 두 대를 구미역에서 구평동까지 왕복 이십팔 킬로미터 구간에 투입해 하루 열두 차례 정식으로 운행에 들어갑니다. 전기버스 요금은 일반 시내버스와 동일합니다. 무선충전 전기버스는 카이스트가 개발한 기술을 적용해 주행과 정차 중에도 무선으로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무선충전 전기버스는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이 선정한 세계 오십 대 발명품과 지난해 세계경제포럼에 세계 십 대 유망기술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팔공산 동화사 주지 임명을 놓고 불교계 내부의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 효강 스님이 새로운 주지로 지명됐지만 현 주지 측이 음모설을 제기하며 순수히 물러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혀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성문 스님은 이십사일 동화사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근거 없는 복면괴한을 이유로 공권력을 끌어들인 장본인이 책임을 져야 한다며 요구가 수용되지 않을 경우 중대 결심을 하지 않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총림 대중과 종도들의 바람을 외면할 경우 소납은 또한 산중의 미래와 총림의 미래를 위해 중대 결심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앞서 종전 진제 스님은 지난 이십일 열린 팔공총림 임회에서 동화사 차기 주지로 효강 스님을 지명했으며 임회가 열린 동화사 주변에는 종전 스님 측의 요청으로 경찰 세 개 중대가 배치된 바 있습니다. 이처럼 동화사 주지 임명에 따른 내부 갈등이 커지자 불교계의 반목과 갈등을 우려하는 지역 불자들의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어제 고령군청에서 경북문화융성위원회 발대식과 창립회의를 열었습니다. 경상북도 문화융성위원회는 원로 연극인 손진책 전 국립극단 예술감독을 위원장으로 위촉하는 등 전문가와 학계, 문화예술인, 출향인사 등 마흔아홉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위원회는 민생문화진흥, 전통문화인문진흥, 문화예술인 귀농귀촌 운동 등 다섯 개 분과로 나눠 문화정책협의 및 경북형 문화정책 연구개발과 자문을 맡게 됩니다. 한편 경북도는 지난달 경북형 문화융성 기본계획을 발표하고 십 대 과제와 삼십 개 사업을 선정해 향후 오 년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임신 삼 개월 이내 또는 구 개월 이후 여성 근로자는 오는 구월 이십오일부터 하루 두 시간 근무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게 됩니다. 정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개정 근로기준법을 공포했습니다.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제는 임신 초기 유산, 후기 조산의 위험을 줄이기 위한 제도로 해당 기간에 여성 근로자가 하루 두 시간 근로시간 단축을 신청하면 사용자는 이를 허용해야 합니다. 근로시간이 줄어도 임금은 그대로 지급해야 하고 이를 어길 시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오늘 비는 제주도를 시작으로 남부지방까지 확대되겠습니다. 대구 경북 낮 최고 기온은 이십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